안녕하세요, 유지보숙입니다. 자, 오늘은 휘슬러 밥솥 아, 문제가 있어서 또 한번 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밥을 할 때 이게 끝까지 올라와야 되는데 올라오질 않아요. 왜 올라오지 않는지 원인에 대해서 어, 확인을 했고요. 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기 추가 끝까지 올라오지 못하는 경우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돈이 안 드는 부분부터 먼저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어, 여기를 열어서 이제 보여드릴 텐데요. 이쪽이 제대로 정위치에 있지 않을 때, 두 번째, 요 부품이 구멍이 나서, 두 번째로 이 고무 패킹이 망가졌을 때, 또 그러면 다시 구체적으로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입니다. 자, 이거를 풀어주세요. 풀렸습니다. 자, 이런 상황입니다. 이렇게 한쪽으로 쏠려 있으면 압력이 세기 때문에 밥솥의 추가 끝까지 올라오지 못합니다. 포크를 이용해서 자, 가운데 잡아주시면 되세요. 자, 가운데로 왔죠? 자, 이러면 정상이에요. 자, 두 번째 케이스인데요. 이 부품이 찢어졌으면 역시나 추가 올라가지 않습니다. 이 부품이 가격이 싸요. 얘보다는. 이 부품 가격이 약 칠천 원입니다. 자, 이, 이 부품 제, 제 기억에 삼만 원이었던 것 같아요. 최근에 갈았는데 이 부품 교체하는 거는 나중에 보여드리고요. 이 부품은 그냥 뭐 빼시면 되세요. 이렇게. 예. 구멍 난지 확인하신 다음에 문제가 있으면 교체하시면 되는데, 문제 상황 보여드리고 부품의 찢어진 부위를 확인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테스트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적당량 물을 붓고, 자, 시간이 걸리니까요. 자, 올라오는 영상 보여드릴게요. 바로 슬슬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노란색 보였고요. 이 다음이 더 보여야 되는데 올라오지 않고 있죠. 지금 이게 문제 상황입니다. 고장난 부품을 확인하고 교체해서 정상 동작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거 빼실 때 여기 가운데를 잡고서 잡아 당기시면 안 되세요. 그러면 찢어집니다. 사실은 멀쩡한 거였는데 확인한다고 빼다가 찢어질 수 있습니다. 자, 끝을 손톱이 좀 있으시면 이렇게 손톱으로 찌르시면 안 되고 이렇게 잡고 올린다는 느낌으로 빼시면 되는데 이게 잘 빠지지 않을 거예요. 예. 그래서 아주 부드러운 걸로 두 손으로 하셔야 돼요.
자, 빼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멀쩡한 것 같아요. 어, 대충 보면은 뭐 다 멀쩡한 것 같은데, 이걸 일부러 찢어진 거 확인한다고 막 벌리시면 안 되고요. 자, 여기다 이제 손가락을 이렇게 살짝 밀어보면, 손가락을 이렇게 살짝 밀면 놓아가지고, 손가락을 넣고 살짝 밀면 찢어진 데 보이시죠? 부품을 교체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칠천 원, 자, 얼마 안 합니다. 이걸로 교체를 해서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간단합니다. 내려놓으시면 되세요. 이렇게. 자, 그럼 똑같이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슬슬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자, 자, 노란색 나왔고요. 아까는 노란색까지만 나왔죠. 근데 초록색이 보이죠? 아, 그렇죠. 정상적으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까는 불량일 때 노란색만 보였습니다. 자, 초록색 보였고요. 빨간색도 보입니다. 매우 정상이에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댓글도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